삼각비를 활용해서 다양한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변 두 개랑 끼인 각이 주어져 있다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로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평행사변형 ABCD는 어떻게 대각선을 통해서 두 개로 쪼개지는데 얘 둘이가 똑같게 쪼개지는 거 알고 있죠? 그래서 사각형 ABCD는 뭐 두 배의 ABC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ABC 넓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고. 뭐였냐면 2분의 1에 얼마? 변 두 개 곱하고요. 그 다음에 낀 각 sin x를 곱하면 된다. 그럼 결론 어떻게 돼? 결론은 2분의 1 곱하니까 AB sin x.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얘랑 얘랑 그냥 sin x가 아니지. 선생님이 왜 sin x라고 썼을까? 아, 여기 x라고 돼 있네. x를 써도 됩니다. 그래서 sin x를 곱하면 된다. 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꼴입니다. 사다리꼴에서는 뭐를 그어줘야 되냐면 대각선을 그어줘서 일단은 쪼개야 돼요. 일단은 삼각형 두 개로 나눠줄 겁니다. 삼각형 두 개로 나눠주면 사각형 ABCD가 삼각형 어떤 거? A, B, C, D라고 해보자. 그럼 ABC랑 그 다음에 삼각형 ACD라고 하면 되겠죠. 그러면 ABC는 어떻게 하면 돼? 2분의 1에 AB sin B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ACD는 2분의 1 곱하기 CD에다가 어떻게 했더라? 180에서 sin 180에서 빼기 Y도 하면 되겠지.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면 됩니다. 따로따로 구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정육각형입니다. 정육각형. 정육각형은 이 똑같은 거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을 때 얘가 몇 개가 나오냐면 총 6개가 나오겠죠. 6개가 나오니까 이 하나만 구해가지고 곱하기 6을 해주면 되잖아. 맞지? 그래서 뭐 공식을 암기할 필요는 없어요. 여기에 있는 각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. 몇 도? 60도. 왜 여기 120도니까. 정삼각형 이야. 그럼 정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60도는 우리가 알고 있다고 a제곱 곱하고 2분의 루트 3. 그러면 얘는 4분의 루트 3a 제곱. 예전에 이거를 만들어내는 것도 배웠는데, 아, 이 방법 삼각비를 활용해서도 이게 바로 나올 수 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얘가 몇 개라고? 총 6개야. 그래서 6을 곱하면 되겠죠. 결론은 어떻게?
2분의 3 루트 3 A 제곱. 뭐 결과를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이 삼각형을 6개 구하면 된다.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특수한 사각형도 아닌 그냥 일반적인 사각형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. 이 대각선 AC와 BD의 대각선 길이를 알 때 그런데 끼어 있는 요 각은 하나는 알아야 돼. 요 각은 하나 알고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나? 그러면 이 A를 평행하게 A에서 요렇게 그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그어줘요. A, 그 다음에 여기 B는 B랑 평행하게 요렇게 그어줍니다. 그러면 얘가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되겠죠. 평행사변형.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? A, 요 길이가 B. 그 다음에 요 각이 X였으면 요 각이 X가 되는 거지. 우리 평행사변형 넓이 금방 배웠습니다. 어떻게 했더라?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어떻게 했어? AB 곱하고요. sin X 곱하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나면 안 되지. 왜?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 평행사변형이 아니고 얘 절반, 얘 절반, 얘 절반씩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곱하기 2분의 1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지. 대각선이 주어져 있을 때는 2분의 1에 AB에 여기에 있는 각을 곱해주면 된다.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됩니다.